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and I'm reading it slow so I can.
손가락으로 프랑스 십 그램 이렇게 되면 손가락으로
음. 아, 이거 좀 근데 잔기스 있다.
근데 두 개 되잖아.
이 새 제품인데 여기 이런데 보이나?
이거는 좀 이게 이게 그램수 더 그램수가 다르잖아.
이런데 좀, 좀 약간 좀 잔기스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한 판에 천 그램이고 킹인데 이백 그램밖에 안 하는 거야.
위대한 쇼맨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칼칼. 아니, 나 위대한 쇼맨 엘피가 너무 갖고 싶은 거야. 근데 lp 플레이어가 없잖아? 그래서 우리 집 옛날 거 그거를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어. 그래가지고 생일 선물로 갖고 싶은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어, 요게 딱 적당하더라고. 그래서 어! 이건 봐, 보, 보고 넘어가야지. 엘피를 사면 안에 이렇게 하, 진짜 감동. 엄마 위대한 쇼맨 봤냐고.
맞지, 맞지.
진짜 안 본 분 있으면 꼭 보세요. 노래가 다 생각나는 장면들이래. 자, 흥분. 아, 여긴 조금 밋밋하네. 약간 한정판 이런 거는 요거 막 엄청 화려하던데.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야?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켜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눌렀어.
눌렀어? 손으로 올리는 건가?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 설명서부터 읽고 보통 하- 해보지 않아?
손으로 움직여.
조금 뽑는 거 맞는 거지. 첫 번째 노래 첫, 첫 번째부터 안 나오잖아.
응. 이거 좀 크게 해보자.
여러분, 이거, 이거 꼭 빼고 하셔야 재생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알았어?
그냥 갑자기 발견했어. 제가 엘피를 너무 다양한 걸 듣고 싶어서 질렀습니다. 스타이즈본 엘피고요. 이게 투 lp 버전이어가지고 엘피가 두 장이에요. 무려 두 장. 자, 앨범 하나. 어?
오.
엘피가 양쪽으로 들어있나 보다. 아닌가?
야, 너 그렇게 하면 가로로, 가로로 안 지키고 있어.
아, 그냥, 그냥. 자, 레이디 가가
오. 오.
사이드 씨디, 사이드 씨디 면이고
뒤에 사진도 보여주세요. 레이디 가가 뒤쪽 사진.
사진.
오, 엘리.
그리고 이쪽에 레이디 가가 사진이 있고요. 어, 이것도 보여줘야겠다. 뭐가 되게 많네요.
어머, 사진이다.
음. 자, 브래들리 쿠퍼, 레이디 가가, 레이디 가가, 레이디 가가랑 브래들리 쿠퍼 이거, 이거 극중에서 결혼하는 장면, 사랑하는 장면.
That is something, girl.
엘리 그 약간 그, 그 댄스 가수 시절 보여주는 것 같고, 자, 이쪽 사진 먼저 볼까요?
이거 봐. 영화 순서대로잖아.
아, 맞네. 아, 실패다, 실패. 뭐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 나에게는 엘피가 더 중요해. 자, 브래들리 쿠퍼고요. 뒤에
That is something, boy.
사이드 A면, 사이드 B면 있고, 이거를
얼마야?
들어보러 가겠습니다.
얼마야?
사만 할인가 넣어서 사만 사천 원? 이 정도?
음, 두 장에 사만 사천 원이면 개꿀 아니야?
오늘 새로운 엘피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오!
와, 예쁘다.
사이드 원, 투가 있고요. 음. 이게 애니메이션 버전이 아니라 실사 버전을 구, 구매를 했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 약간 얇네.
열어봐.
오.
오, 깔끔하게 돼 있구나. 오.
Smell every spice while you haggle the.